이 방법의 가장 큰 전제는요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될 수도 있다, 이겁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저희 주전공이자 제 채널의 정체성, 이 연애 이야기를 가지고 온 마선생입니다. 오늘은요, 좋은 연애를 하기 위한 필수 스킬이죠. 단순히 뭔가 유혹하는 스킬이 아니라 하이 레벨의 현명한 스킬. 바로 남자친구에게 내가 서운한 감정을 느꼈을 때 내 스스로의 감정에도 솔직하면서 조금 더 현명한 방법으로 그 서운함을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? 자, 먼저 여러분 마음속에 몇 가지 전제를 깔고 있어야 될 게 있어요. 1번, 연인 사이는 그냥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난 거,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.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제 아무리 피를 나눈 부모 자식, 가족, 형제 자매 사이라도 허구한 날 잔소리에 티격태격, 아휴 내가 진짜 이놈의 집구석, 어? 아니 하다못해 가족도 이러는 마당에 연인 관계라고 뭐 더 특별하고 자시고 할 게 있냐 이겁니다. 그냥 이 몇십 년 동안 서로 다르게 살아온 남자 여자가 서로에 대한 이성적 끌림, 그 호기심으로 몇 번 만나가지고 밥 먹고 술 마시고 우리 사귈래? 그래! 그럼 오늘부터 우리 일일이다. 이런 것뿐이라고요. 대단히 하늘에서 내려준 운명, 나의 반쪽 이런 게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 이렇게 생각하자. 내가 남자친구에게 지금 느끼는 그 서운한 만큼 남자친구 역시 또 딱 그 정도로 다른 부분에서 역시나 서운해한다거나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다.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다. 이 전제만 확실히 하고 있어도 여러분 마음속에 그 서운함이 조금은 해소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제 아무리 가깝고 친한 사이라도 그 사람이 나에게 서운함을 말했을 때 기분 좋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. 처음 한두 번이야. 아, 그래도 이런 얘기 솔직하게 해줘서 고마워. 네가 어렵게 얘기 꺼낸 만큼 나도 앞으로 명심하고 노력할게. 이럴 수 있죠. 근데 이게 자꾸 반복이 된다고 생각해봐요. 기분은 어떨 것 같아요? 제가 아까 말했죠. 내가 남자친구에게 서운한 만큼 남자친구 역시도 나에게 서운한 감정을 품고 있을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가지고 그 남자친구가 나한테 서운함을 얘기하는 거야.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이야기를 해. 내 잘못이라고 쳐요. 납득이 간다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에게 그 얘기를 반복적으로 듣는 내 마음은요, 좋을 리가 없지. 이래서 굳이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동성지간에 서로 간에 서운한 감정을요, 그렇게 매번 막 따박따박 이렇게 자주 이야기하지 않는 거라고요. 그게 한두 번이면 몰라도 아무리 합리적인 대화라도 계속 오고 가잖아? 결국에는 서로의 마음속에 그 불편한 감정, 이것만 쌓여가지고 관계가 멀어지기 마련이니까. 그럼 뭐예요? 결국엔 참으라는 거예요? 야, 좀 서운하고 그래도 그냥 좀 참고 만나. 연애라는 게 다 그런 거지 뭐. 이건 당연히 아니죠. 내 마음을요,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그리고 현명하게 전달을 하면서도 이 남자가 느끼기에 야, 이 여자 참 괜찮다. 현명하다. 연애가 아니라 결혼은 이런 여자랑 해야 되는 건가? 남자로 하여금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게 분명히 있다고요. 그걸 제가 정확하게 2단계로 나눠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? 1단계, 빨리 말해라. 이 빨리라는 개념은요, 여러분들의 그 서운한 감정을 내 속에서 계속 묵혀놨다가 서운함에서 속상함, 속상함에서 화, 분노, 증오, 그 게이지가 막 풀로 차오른 상태에서 내지르는 거, 이렇게 뒤늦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. 당연히 내가 하는 말에 그런 짜증, 화, 증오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잔뜩 묻어있으면요, 상대방은 듣는 입장에서 당연히 그 말의 내용보다 거기에 묻어있는 그 복받치는 감정, 이걸 먼저 느끼겠죠. 강렬하게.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서운했던 포인트, 그 이유, 이거는 어느새 뒷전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다고요. 아니 그래도 남자친구인데 내가 좀 서운하고 그러면은 화 좀 내도 좀 져주고 달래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안 그래도 평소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걸 말로써 너무 쉽고 간단하게 하는 분들이 계신데, 물론 당연히 그럴 수 있죠. 뭐 연애를 하면서도 뭐 한두 번, 뭐 많게 보면은 서너 번까지도 그럴 수 있지. 여자친구를 사랑하고 그리고 정상적인 여유, 배포, 인성 이걸 가지고 있는 남자친구라면 당연히. 근데 이걸 남자가 여유로운 마음에서 그리고 그 여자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그런 포용력, 이걸 뭐 자발적으로 발휘해가지고요, 그렇게 져주고 들어주고 달래주는 거랑 여자 쪽에서 애초부터 그걸 당연한 전제로서 깔고 있는 건 아예 다른 문제라고요. 이게 진짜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. 근데 그걸 여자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모습, 그걸 당연히 남자친구에게 요구할 수 있다는 가치관, 이걸 남자가 캐치하는 순간, 바로 그 지점이 소위 말하는 남자가 여자친구에게 질리는 순간이라고요. 그리고 2단계, 내가 지금 서운함이라는 감정을 느끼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부터 정확하게 파악해라. 내 마음을 진짜 솔직하게 투명하게 들여다보는 거. 이게 요즘에 흔히들 일컬어지는 뭐 메타인지 자기객관화라는 겁니다. 이게 말만 어렵지 막상 해보잖아요? 어려운 거 하나도 없거든요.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1차적인 그 서운함이라는 감정을 먼저 느끼고 그 감정에 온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 감정을 내 내면에서 극대화시키는, 그러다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을 때 그걸 상대방에게 내지르는 이런 프로세스로만 가다 보니까 한마디로 내 내면의 감정을 더욱더 깊이 있게 바라보는 그 사고에 습관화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은근 잘 못하는 거예요, 이걸. 다시 한번, 그게 서운함이 됐건 어떤 감정이 됐건 간에 일단 그 감정이 나한테 느껴지면 반사적으로 내가 왜 이러지? 대체 왜? 뭐 때문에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지? 그렇게 내 마음부터 살펴보셔야 된다고요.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평상시에는 나한테 연락을 잘해. 근데 이상하게 자기 친구들만 만나러 가면은 연락이 잘 안 된다? 결국에는 한참 지나가지고 뭐 밤 12시, 새벽 1시나 돼가지고 내가 먼저 연락을 하게끔 만든다고. 근데 몇 번을 얘기해도 안 고쳐져. 자, 봐봐요. 일단 여기서 여러분 스스로가 왜 서운하고 왜 속상한 감정을 느끼는 걸까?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일단 그 남자친구와 만나는 그 친구들의 싹수, 이게 좀 그래. 술만 마시면 무조건 헌팅포차를 가거나 옆자리 여자들이랑 합석할 것 같아. 아니면 아니 그냥 남자친구 지만 괜히 신나게 노는 것 같아서요. 나는 너무 신경도 안 쓰고 내버려 두는 것 같아서.
나보다 친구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. 그렇게 곰곰이 여러분들의 감정을 들여다보잖아요. 그러면 분명히 그 서운함의 포인트가 정확하게 짚어질 겁니다. 이렇게 나의 감정을 디테일하게 파악하고 있잖아요. 그럼 그냥 단순하게 나 그때 오빠한테 너무 속상했어, 이렇게 끝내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것 때문에 이런저런 감정이 느껴져서 오빠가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고, 그렇게 되면 내가 더 이상 오빠에게 서운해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 관계 역시도 그것 때문에 나빠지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단순히 그 문제뿐만 아니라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까지도 남자친구에게 내가 먼저 제시를 할 수가 있다고요. 허구한 날 그렇게 남의 MBTI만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내 마음, 내 심리부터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겠죠. 이게 순서지. 어때요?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일단은 내 감정에 솔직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감정을 내 자신을 무조건 참고 억누르고 그런 것도 아니니까.
뭐?
자, 오늘은 남자친구에게 나의 서운한 감정을 잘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근데 꼭 오늘 영상에 이런 댓글도 달릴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그거 다 해봤거든요. 근데 뭐 좋아지기는커녕 싸우기만 더 싸우고 해결도 안 되고요. 제가 더 이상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맞아요. 이 방법의 가장 큰 전제는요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될 수도 있다, 이겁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뭐 최선을 다해가지고 진짜 얘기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서운함이 해결 안 될 수도 있다고요. 그러면 어떡합니까? 선택의 순간이 온 거죠. 제가 말했잖아요. 연인관계라고 해가지고 뭐 대단히 하늘에서 점지해준 그런 운명이 아니라고. 그냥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난 것뿐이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돌아봤을 때 그래, 나는 할 만큼 했어, 후회 없어, 그런 생각이 든다면요, 이제 그만 내려놓는 것도 내 인생을 위해 가지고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맞아요.